히브리서 오 장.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휩싸여 있음이라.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림과 같이 또한 자신을 위하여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존귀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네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문래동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와 더불어 동행하는 복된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 히브리서 오 장의 말씀은 우리가 해석하고 이야기에 조금 복잡하고 난해한 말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본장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간단합니다. 그것은 순종의 삶이 무엇인지를 알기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을 배우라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먼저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본문 일 절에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라고 말합니다. 제사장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가운데 레위 지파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아, 제사장들은 아, 완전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자기들의 죄를 용서받기 위하여 희생 제물을 바치는 것입니다. 그러나 완전하신 제사장이 있습니다. 본문 육 절에 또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내가 영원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제사장은 영원한 대제사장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대제사장 직분은 아론의 반차를 쫓는 인간의 약점과 죄가 있는 제사장으로서가 아니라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대제사장으로서 바로 죄 없으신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그러면 예수님의 순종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본문 팔 절에 그가 아들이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 순종하시는 법을 배웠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경험해야 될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 자신을 완전히 맡기는 법을 배우셨습니다. 그 결과 주님을 따르는 우리에게 순종하는 법을 배우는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리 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도 고난을 통해 하나님께 순종하는 법을 배워야 할 것입니다. 고난은 여러 가지 얼굴로 우리 앞에 나타납니다. 때로는 핍박으로, 또 환난으로, 경제의 어려움으로, 또 육신의 연약함으로, 우리의 삶의 실패함으로, 더 나아가 여러 가지 인생고의 괴로움과 걱정거리로 우리 앞에 나타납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이러한 고난을 단지 육신적인 시각으로 바라보지 아니하고 성경적인, 즉 신앙적인 시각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신앙적인 시각으로 바라본다고 한다면 성도에게 주어지는 고난은 결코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어쩌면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욱더 온전하게 세워가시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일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고난의 순종함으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 진정 순종하는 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도 예수 그리스도처럼 고난을 통해 순종의 삶을 배워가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세 번째로 예수님의 순종의 결과는 어떠한 것입니까? 본문 구 절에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라고 말합니다. 온전하게 되셨고요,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구원의 근원이 되셨습니다. 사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을 앞두고 심히 고민하고 또 고민하셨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마침내 순종함으로 하나님 앞에 이 십자가의 고난을 통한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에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라고 기도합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순종은 하나님의 뜻에 자기의 뜻을 내려놓는 자기 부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따르는 복종으로서 고난을 동반하는 자기 헌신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도 고난을 받아들이셨습니다. 그리고 그 고난을 순종함으로 배우사 온전하게 되셨습니다. 순종은 고난을 통해 완성됩니다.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 순종함을 완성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본을 보이게 하셨고요. 또 그 주님을 본받아 모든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구원의 아름다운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자기 아들이라도 모든 고난을 통과하게 하심으로 영광과 존귀에 참여할 수 있는 특권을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것은 우리 모든 성도들도 그 영광과 존귀의 은혜를 경험하기 이전에 반드시 고난을 통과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에 이러한 고난이 있습니다. 때로는 가까운 남편과 아내로부터, 또 부모와 자녀로부터, 또 어떤 사람은 물질 때문에, 어떤 사람은 건강 때문에 경험하는 고난이 있습니다. 그러나 승리의 비결은 이미 고난을 순종으로 승리하신 주님을 바라보고 본받는 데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삶을 묵상하면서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예수님처럼 우리들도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그 고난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이요, 또 우리에게는 유익이요, 또 모든 사람들에게는 기쁨이 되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예수님을 통해 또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묵상하며 우리 모든 성도들도 주님의 고난에 순종하심으로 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영광과 존귀를 경험했던 것처럼 우리에게 순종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이루는 이 아름다운 길을 허락해 주셨사오니 우리 모든 성도들도 주님을 본받아 고난 가운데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또 존귀와 영광을 경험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